가수 송가인이 미스트롯 원년 멤버들과 함께 5년 만에 대규모 콘서트를 개최한다. 트로트 붐의 시발점이었던 TV조선 미스트롯 시즌1 출신들이 한자리에 모여 펼치는 이번 공연은 팬들 사이에서 전설의 재현이라 불릴 만큼 높은 기대를 모으고 있다. 콘서트는 오는 하반기 서울을 시작으로 전국 주요 도시에서 순차적으로 개최될 예정이며 세부 일정은 곧 공식 발표를 통해 공개된다. 이번 콘서트의 가장 큰 화제는 단연 송가인의 출연이다. 2019년 미스트롯 시즌1에서 진의 왕관을 쓴 송가인은 당시 파격적인 무대 구성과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대한민국 트롯 판도를 바꿨다. 이후 그녀는 다양한 무대와 방송 활동을 통해 단숨에 국민 트롯 여신으로 떠올랐고 트로트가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대중 장르로 거듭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송가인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다시 한번 팬들과 함께한 뜨거운 추억을 무대 위에서 피워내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그녀는 자신의 공식 SNS를 통해 미스트롯 멤버들과 함께 다시 무대에 선다는 것이 믿기지 않는다. 5년 전 감동이 여전히 마음속에 남아있다. 그때의 진심과 사랑을 고스란히 담아 무대를 준비하겠다며 소회를 전했다. 미스트롯 시즌2는 2019년 트로트라는 장르를 지상파, 종편, 케이블을 막론하고 전 국민적 열풍의 중심으로 끌어올린 프로그램이다. 당시 출연자들은 모두 무명이거나 중견 가수로 주목받지 못했던 이들이 대부분이었지만 방송 이후 이들의 삶은 극적으로 바뀌었다. 특히 송가인을 필두로 정미애, 홍자, 정다경, 김나희, 숙행 등 다양한 매력을 지닌 출연진들이 대중의 폭발적인 지지를 받으며 이름을 알렸다. 이번 콘서트는 이들 원년 멤버들이 다시 모여 당시에를 재현하고 새로운 레퍼토리와 퍼포먼스를 통해 관객과 소통하는 장으로 기획됐다. 단순한 회상에 그치지 않고 각자의 자리에서 성장한 출연자들이 현재의 역량을 쏟아부어 무대를 구성할 예정이어서 더욱 기대를 모은다. 공연 제작사 측은 단순한 재결합 콘서트가 아닌 지금의 트로트 위상을 보여주는 상징적 무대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팬들의 반응은 뜨겁다. 특히 원년 멤버 팬클럽을 중심으로 단체 관람이나 꽃다발 이벤트, 슬로건 제작 등 적극적인 참여 움직임이 벌어지고 있다. 팬 커뮤니티에서는 가인이가 다시 무대에 선다니 믿기지 않는다. 미스트롯 멤버들을 한 무대에서 본다는 것 자체가 감동, 그 시절 감동을 다시 느끼고 싶다 등 기대에 찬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실제로 미스트롯 출신 가수들의 콘서트는 항상 전 세대를 아우르는 관객층으로 주목받아 왔으며 이번 공연 역시 전 연령층의 뜨거운 호응이 예상된다.
콘서트 내용 역시 풍성하게 채워질 것으로 보인다. 기존의 팬들에게 사랑받았던 무대 외에도 멤버 간의 콜라보레이션 무대, 신곡 무대, 관객과 함께하는 토크 코너 등 다채로운 구성으로 진행된다. 특히 송가인은 이 공연을 위해 새 무대를 준비 중이며 새로운 편곡 버전의 대표곡을 공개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한 관계자는 송가인의 콘서트는 항상 진심이 느껴지는 무대로 평가받아 왔다. 이번 무대 역시 그녀만의 감성과 에너지가 고스란히 전해질 것이라고 전했다. 이번 콘서트의 기획은 단순히 팬서비스 차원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 문화의 확산과 정체성 재정립이라는 측면에서도 주목된다. 송가인을 비롯한 미스트롯 멤버들은 단순한 인기 스타를 넘어서 트로트 장르가 주류로 부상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 특히 여성 중심의 트로트 시장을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문화사적으로도 의미 있는 장면으로 기록된다. 기존에는 중장년 남성 가수 위주로 형성됐던 트로트 판도에서 이들 여성 가수들이 대세로 떠오른 것은 새로운 흐름이었다. 또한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 출연자 각각은 각자의 자리에서 독자적인 커리어를 쌓아왔다. 송가인은 수차례 단독 전국 투어를 성황리에 마쳤고 정미애와 정다경 등도 솔로 가수로서 음원 발표와 방송 출연을 이어가고 있다. 이번 콘서트는 이들이 독립된 아티스트로 성장한 모습을 다시 하나의 무대에서 확인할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이기도 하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번 콘서트를 트로트 2.0 시대의 기념비적 무대로 평가한다. 단순히 과거의 인기를 되살리는 무대가 아닌 현재의 성과를 토대로 새롭게 도약하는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설명이다. 한 평론가는 미스트롯 시즌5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 그 이상의 문화적 파장을 일으킨 콘텐츠였다. 이번 콘서트는 그 상징을 다시 한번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순간이 될 것이라고 평했다. 한편 송가인은 이번 콘서트 외에도 올해 하반기 중 정규 앨범 발매를 준비 중이며 음악 방송과 예능 프로그램 등 다방면에서 활약을 이어갈 계획이다. 그녀는 최근 각종 행사 무대와 지역 축제에 출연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으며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다. 뜨거웠던 그 시절의 감동을 다시 피워내는 무대. 송가인을 중심으로 미스트롯 원년 멤버들이 선보일 이번 콘서트는 단지 음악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시간은 흘렀지만 그때의 진심과 노래는 여전히 우리 곁에 있다. 5년 만에 다시 울려 퍼질 그들의 목소리에 많은 이들의 가슴이 다시 뛰고 있다.